혈압약 한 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는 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혈압약 먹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많이 느끼시는데요. 이 얘기가 왜 잘못된 말인지는 지난 33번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어요. 먼저 보시고 온다면 오늘의 이야기가 조금은 편안하게 들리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이 잘못된 말이라는 것을 충분히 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혈압약을 먹어야 한다는 얘기를 막상 듣게 되면 전문 의약품이다 보니 왠지 모르게 거부감이 생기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저라도 충분히 그럴 것 같아요. 오늘은 혈압약의 긍정적인 측면을 좀 알려드리려 해요. 혈압약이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데이터가 있어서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일부 혈압약은 오히려 당뇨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데이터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혈압약을 첫 선택 시 고려해야 될 점들이 매우 많겠죠. 오늘 영상에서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41번 영상에서 혈압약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그러나 여러 가지 자잘한 부작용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혈압약을 복용하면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이 예방돼서 건강하게 오래 살게 되기 때문에 이 장점이 너무나도 크다 보니까 고혈압이 있다면 무조건적으로 혈압약이 권고되는 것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팩트는 일단 기본적으로 깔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환자분들을 보시면, 그리고 의료진 입장에서 환자분들을 관찰하다 보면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은 당뇨를 동반하는 경우가 꽤 많고, 반대로 당뇨가 있는 사람들도 결국 고혈압을 동반하게 되는 경우가 매우 많은데요. 당뇨, 고혈압, 고혈압, 당뇨, 마치 한 단어인 것처럼 입에 착 달라붙죠. 그만큼 이 두 가지를 함께 갖고 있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2015년 미국 심장학회지 관찰연구 메타 분석에서 고혈압과 당뇨의 상관관계가 입증되기도 했어요. 혈압이 높아질수록 당뇨 발생률이 더욱 증가하는 게 보이시죠? 그렇다면 당연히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고혈압을 치료하면 당뇨 발생률도 낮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 무작위 비교 연구들이 일부 진행이 됐는데요. 안타깝게도 혈압을 낮추어도 당뇨 발생 예방에는 그닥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지난 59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무작위 비교 연구는 인과관계를 입증하는 데는 매우 유용한 연구이지만 임상실험 대상자 숫자에 따라 그 연구 결과의 신뢰도가 달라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임상실험 대상자 수를 엄청나게 늘려봤어요. 지금까지 발표된 연구 논문들, 혈압약이 당뇨 발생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알아본 약 20여 개의 무작위 비교 연구 논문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봤죠. 이 분석의 대상이 된 총 임상실험 대상자의 수만 16만 명이 넘었습니다.
대규모의 빅데이터 자료죠. 이 데이터 분석 결과가 바로 2021년 11월에 란셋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 논문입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혈압약 복용 시 복용하지 않은 경우보다 약 11% 당뇨 발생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혈압약 복용으로 수축기 혈압이 5 정도 감소했을 때 당뇨 발생이 11에서 12%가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환자들을 5년 동안 지켜본 결과 심근경색, 뇌졸중의 발병이 혈압약을 복용하지 않은 경우보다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다시 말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에 대해 더욱 긍정적으로 영향을 끼친 것이죠. 이것이 바로 고혈압이 있다면 혈압약 먹는 것을 주저하지 말아야 하는 근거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어요. 이 표를 보시면 가운데 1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갈수록 당뇨 발생이 감소하는 것을 뜻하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당뇨 발생이 증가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전반적으로 대부분의 연구들이 왼쪽으로 치우쳐 있지만 일부 연구에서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는 게 보입니다. 이상하죠? 왜 일부 연구에서는 오히려 당뇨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을까요? 답은 혈압약의 종류에 있습니다. 혈압약의 종류마다 당뇨 발생에 끼치는 영향이 전혀 다르게 나타난 것이었죠. 안지오텐신 수용체 차단제를 복용하는 경우 당뇨 발생을 약 16% 낮추었고 칼슘 채널 차단제를 복용하는 경우 당뇨 발생에 대한 영향은 중립적이었어요. 그런데 이뇨제를 복용할 경우 당뇨 발생률이 복용하지 않은 경우보다 20% 증가했고 베타 차단제를 복용할 경우 당뇨 발생률이 48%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가 먹고 있는 혈압약이 어느 계열에 속하는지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지난 43번 영상을 참고해보세요. 자, 그렇다면 당연히 이러한 생각이 들 수 있겠죠. 이 약은 먹어도 되지만 이 약은 먹으면 안 되겠네. 그런데 또 그렇진 않아요. 사람의 몸이라는 게 워낙 복잡하다 보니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매우 많기 때문입니다. 아까 앞에서 기본적으로 깔고 간다는 팩트 한 가지를 말씀드렸죠. 고혈압이 있다면 어떠한 종류의 약이든 약을 먹어서 혈압이 떨어질 경우 심뇌혈관 질환 발병이 줄어들어 건강하게 오래 살게 된다는 것을요. 이게 일단 가장 우선시되는 원칙입니다. 약을 먹을 경우 먹지 않는 경우보다 무조건 이득이 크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상황에 따라 우선시되는 혈압약제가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그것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혈압만 있고 다른 특별한 질환이 없다면 베타 차단제를 첫 번째 혈압약으로 복용하는 것은 합리적이지 못하겠죠. 이러한 데이터들이 있는데 이 상황에서 베타 차단제를 굳이 먼저 선택할 이유는 당연히 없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진료 가이드라인에서도 베타 차단제는 1차 약에서 빠져 있습니다. 두 번째, 고혈압이 있고 혈당이 살짝 높은 편이라면 이 두 가지 약은 일단 1차 약 선택 고려 대상에서 제외시키는 게 당연히 맞겠죠. 만일 혈압이 조절 안 돼서 혈압약을 추가로 더 먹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그때는 베타 차단제나 이뇨제 추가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떠한 종류의 약이든 약을 먹어서 혈압이 떨어질 경우 심뇌혈관 질환 발병이 줄어들기 때문이죠. 세 번째, 심장 질환이 있다면 이때는 무조건적으로 베타 차단제가 우선적으로 처방돼야 합니다. 심혈관 질환자가 베타 차단제를 복용할 경우 사망률이 감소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어요. 베타 차단제에 심장 보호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심장 질환이 있다면 당뇨 발생 가능성 이런 것은 전혀 고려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일단은 심장을 보호하는 것이 우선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결국 혈압약 복용의 포인트는 고혈압약 선택 시 언제 베타 차단제를 우선해서 쓰느냐입니다. 방금 심장 질환이 있을 때라고 했죠. 그렇다면 고혈압이 처음으로 진단되었다면 반드시 이 질문이 따라와야 합니다. 고혈압이 진단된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심장 질환이 있나요? 검사를 해본 적이 없다면 정확히는 알 수 없겠죠. 그런데 고혈압 하나 있다고 해서 모든 심장 정밀 검사를 다 받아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한고혈압학회에서는 고혈압이 있다면 고혈압 기본 검사를 주기적으로 받도록 권고하고 있어요. 고혈압 기본 검사를 통해서 심뇌혈관 질환의 고위험군이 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고혈압 기본 검사 및 심뇌혈관 질환 고위험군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지난 10번, 11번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